자, 여러분들 막공입니다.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 오빠 막공 아니에요. 아, 아까 부안오빠 옷 꾸밀 때 왔어야 됐는데. 오빠가 힘이 얼마나 센지. 와, 오빠가 맨날 이장에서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걸 하잖아요. 부안오프 옷이 이렇게 빵꾸가 나가지고 언니가 막공 날인데 이렇게 옷을 꼬매고 있었다니까요. 이게 다 이 오빠 때문, 이 오빠 때문. 그지?
Hi. 오, 커피를 또. 혹시 유자차도 있나요?
야, 잘 먹을게.
안녕하세요. 따뜻한 거 같습니다.
일부러 촬영 딱 할 때 사오는 거 아니야?
야,
어떻게 알고.
야, 참 진짜 괜찮으십니다.
찬승이가
유자차 냄새 난다.
시간이 많다면 그러지 않아요.
가장 경취한.
폭탄이 이미 던지고 다 나갔을 시간이야.
폭탄 내가 던지게 해줘.
사람 이미 그땅에 도착했어.
도착해 그 이게 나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알잖아.
왜 다시 촬영할 준비를 갖춘다!
뭐 될 건데?
다음 길로.
좀 더 불 타고 있다.
아, 그때 망설이지 않아.
그래, 알렉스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근데 말이야, 이번엔 명예를 위해서 뭐라도 좀 해야지.
뭔가 찌그러져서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원래 찌그러진 거구나.
아무튼.
근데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연출님 같이 찍어요.
와, 연출님이다!
선생님 같이 찍어요, 사진.
아, 니네 마지막 막공이잖아.
네. 연출님 같이 찍어요.
니네 마지막 숙제야.
아, let's go. 갑자기 눈물 나는데.
안 흘리는데?
안 나는데요?
안 나는데요?
자, 하나, 둘, 셋.
어차피 오늘 못하면 다음에 잘하면 돼.
다음이 언젠데?
다음이 없겠지.
이 세계는 너무 냉정하다.
하얀 코끼리! 이 나라는 아름다워질 거야! 안 돼! 달려, 달려!
어떡해, 울 것 같아. <laughs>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했던 시간들이었고, 도라라는 인물이 참 해오라비 난초 같아요. 그 꽃말이 꿈속에서라도 꼭 만나고 싶다라는 의미래요. 그래서 내가 계속 좋은 꿈을 꾸고 있구나. 그런 기분들이 들었다라는 이야기도 건네고 싶었습니다.
끝나기를 기다린 건 절대 아닌데 막상 끝나고 나니까 그래도 지금까지 마음을 주었던 것도 크고 노력한 시간도 있고 하다 보니 후련하네요. 그래서 더.
시원섭섭한 것 같아요, 지금. 네. 길었던 연습 기간을 거치고 이제 그 마지막을 오늘 찍게 되어야 되니까 네, 시원섭섭하고 아쉽기도 하고.
정말 앞으로의 배우로서의 삶에서 이런 사람들을 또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했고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 시간들이었습니다.
10월 15일부터 저희가 연습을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장면 만들어가고 또 공연을 올리고 리허설하고 이런 과정들이 주마등처럼 좀 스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뜨겁고 보람찬 연말이었다, 이런 생각이 딱 마지막에 스쳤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연 끝날 때까지도 조금 어안이 벙벙했던 것 같아요. 뭔가 여운이 계속 남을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이 계속 오갔던 것도 많았고,
진짜 한 이 2달, 3달 동안 너무 행복했고 오로지 사랑으로 정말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구나. 이렇게 배우들을 진짜 진심으로 믿고 사랑할 수가 있구나.
이 작품을 통해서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집중을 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 후회 없이 막공까지 잘 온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사실 눈 깜빡하고 떴는데 지금 어느 순간 막공이 와 있는 느낌이기도 해요. 연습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다사다난했던 그 모든 순간들이 정말 싹 스쳐가는데 거기서 오는 감정들이 참 미묘하게 많이 섞여서 좋은 응어리로 지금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만한 생각이지만 이번 작품을 마지막으로 연기를 좀 그만두려고 한다, 그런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모든 사람들 앞에서 했었는데, 정말 그 마음이 진짜 싹 사라지게 만들어준 작품인 것 같아요. 같이 함께 해준 사람들이 너무 든든하게 제 옆에 있어줘서 그냥 정말 행복했거든요. 그 무대 위에 있는 시간이. 그래서 이거를 평생 잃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화이팅! 사실 저는 진짜 BGM으로 죽어도 못 보내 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안 끝났으면 하는 공연이 끝나가지고 마음이 되게 오늘 진짜 안 좋아요. 지금. 네, 그렇지만 잘 보내줘야겠죠? 관객 여러분들도 함께 잘 보내주세요. 저의 연기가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질 수 있는 기회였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오늘까지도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항상 아쉽지만 다른 시작이 있겠지 하면서 되게 즐겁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오늘 되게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심장 소리가 막 연기하면서도 들릴 정도로 되게 엄청 떨면서 연기를 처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다시 저한테 있어서 저희 길을 바로 잡아준, 제가 가야 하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 수 있었던 너무 소중한 작품이었습니다. 모든 공연이 그렇겠지만 항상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마무리하고 너무 행복했던 기억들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네.
데뷔를 해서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작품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애정이 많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제가 워낙에 좀 표현에 서툰 사람이어서 팀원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얘기도 못했고 또 같이 하면서 정말 좋았고 행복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는 아마 좀 전하고 싶습니다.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뭔가 큰 탈 없이 지금까지 준비했던 거를 잘 보여드렸다는 거에 의의를 많이 둔 것 같아서 어떤 큰 실수 없이 이렇게 진행된 거에 대해서 너무 후련하다. 네, 그리고 올해가 이렇게 마무리됨과 동시에 또 막공이 끝나서 정말 기분 좋게 잘 끝낸 것 같습니다. 정의의 사람들을 찾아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한다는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추운 겨울 이보다 더 뜨겁게 보냈던 기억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아쉽고 그리고 끝내기가 싫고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또 프로덕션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런 사람들도 언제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할 만큼, 그래서 그 행복이 너무 무서울 만큼 재밌었고 행복했고요. 이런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실감이 아직 잘 안 나고요. 당장 내일도 뭔가 극장에 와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고 리허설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후련합니다. <laughs>
그 연습하면서 이 사람들과 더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소중한 공연이었거든요, 저한테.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막공이라는 순간이 좀 더 늦게 오면 어떨까, <laughs> 오지 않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소중했고 이 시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막공을 잘 무사히 끝내서 감격스럽습니다. 너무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상상했을 때는 막 엄청 홀가분하고 뭔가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시원섭섭한 느낌? 근데 뭔가 막 와, 해방이다 뭔가 이런 느낌은 보다는 그냥 아, 이제 좀 진짜 끝난 게 맞나 싶은 그런 느낌이 좀 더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꼭 무대 감독님을 언급해 드리기로 했었는데 그거 못해가지고 제가 백스테이지에서 혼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기회에서라도 무대 감독님 감사합니다.
전에 연극학교 할 때도 느꼈던 부분이지만 그때도 분명히 아, 이런 연습을 언제 또 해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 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 긴 시간들 동안 너무 행복했고 감사한 순간들의 연속이었습니다. 네.
모두가 이제 함께 으쌰으쌰하고 도와주고 같이 힘도 되어주고 위로가 되어주었던 그런 일들이 참 많았어서 정말 감사하고 정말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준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페인트 칠할 때가 갑자기 생각나네요. <laughs> 네, 저희가 무대 만들면서 페인트 칠하러 이제 다들 옷에 묻을 걱정도 안 하고 그냥 뛰어나서 다 같이 만들고 이런 노력들이 저한테는 너무 뜻깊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뭔가 누군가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자발적으로 해주는 모습들이 너무나 감동받았었고 그런 것 때문에 더 힘내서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치지 않고 그래도 막공까지 잘 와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얘기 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제 인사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너희는 날 사랑해!